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바랄랄랄라 산사바랄깔레레 아주칼라달깔레레 능력이 오늘 임할지어다. 우리 성령 역사 임할지어다. 아버지 도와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오늘 이곳에 있는 모든 아버지 아픈 자들, 아버지 병든 자들이 완전히 치유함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능력을 보고 권능을 보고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2000년 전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였던 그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임한 줄로 믿습니다. 부흥의 영이 임할지어다. 전도의 영이 임할지어다. 선교의 영이 임할지어다. 기도의 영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도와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했사오니 부흥의 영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전도의 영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선교의 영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합당한 은혜를 내려 주시어서 다음 세대를 키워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의 세대에 모든 마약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음란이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동부지역의 모든 술집이 문을 닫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계령이 오늘 이곳으로부터 다시 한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곳으로부터 새로운 부흥의 역사가 시작되어 동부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부흥하는 영광을 보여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곳에 물질의 곤고한 자가 있습니까? 채워주옵소서. 채워주옵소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을 심든지 30배, 60배, 100배, 1000배, 10억배의 축복이 일어나는 옥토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마음밭에 심겨진 모든 숯불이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온전히 많이 떠나가 버릴지어다. 모든 관계에 파괴적인 것들 다 떠나가 버릴지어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이 마지막 시대에 아브라함처럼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요셉처럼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모세처럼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처럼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다윗처럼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의 천막이처럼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사도 바울처럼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주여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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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 찬양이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이 서로 다 느껴요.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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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 감사가 언제나 넘치며 감사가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 우리 옆 사람을 마주보면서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감사가 언제나 넘치면 감사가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이 서로 다 느껴. 옆 사람과 함께 할렐루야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원수가 나를 무너뜨리려고 내 마음에서 나였네. 내 영이 깨어 넘어지지 않고 나의 믿음의 고백이 완전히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원수가 나를 무너뜨리려고 내 마음에서 나였네. 내 영이 깨어 넘어지지 않고 나의 믿음의 고백이 원수를 쫓아내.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주의 백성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니. 일어나라 주의 백성들아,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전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온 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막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온 백성이 자유함을 보고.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찬송 부르게 되리. 아멘. 광야의 불 솟아나리라. 사막의 꽃 피어나리. 너희는 기억지 말며 옛적일들을 너희도 말라. 보라색 길을 행하시리니 이제로 나타내리라. 주를 위하여 지으신 백성 주의 찬송 부르게 되리. 주의 찬송 부르게 되리. 주의 찬송 부르게 되리. 마지막 날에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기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기들은 꿈을 꾸리라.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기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성령이여 임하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부흥을 사모하면서 우리 한번 두 손 높이 들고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우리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저녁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부흥의 영이, 기쁨의 영이, 감사의 영이, 믿음의 영이 우리와 늘 함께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복을 주시어 우리들을 지켜주시었습니다. 주님께서 연약한 우리를 만나 주시어 무한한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빛으로 다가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었습니다. 오늘도 이 예배에도 동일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 24시간 52일 잠들지 않는 파수꾼으로 성벽을 세워 오늘의 느헤미야로 우리를 사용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교만하고 한패한 심령들이 회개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깨어진 가정과 깨어진 모든 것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와 열방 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벽이 재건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자리에 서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여기서 기도할 때 느헤미야가 경험했던 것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여기서 기도할 때 어두움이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킹덤 드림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미국을 살려주옵시고 우리의 한국을 살려주시며 한반도의 평화를 전 세계의 평강을 내려주시옵소서.
오늘 이곳에 있는 모든 귀한 분들에게 복음의 능력됨이 그렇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우리에게 놀라운 것을 선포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우리를 가리켜서 명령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우리가 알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내 안에 누가 들어오는 겁니까? 성령이 들어오십니다. 성령이 들어와서 이곳에 좌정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가리켜서 성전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 오늘 본문 속에 보면 솔로몬에게 두 가지 경고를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내 아버지 다윗처럼 나를 쫓아서 계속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의 대를 통하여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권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축복을 그에게 허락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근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성전이 아무리 높을지라도, 솔로몬의 성전이 아무리 화려할지라도, 솔로몬의 성전이 아무리 대단하게 지어졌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버리면 이 성전도 함께 버려지게 될 것이다. 무엇을 상징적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데 우리 영혼과 심령이 다윗처럼 늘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대의 성전은 어디입니까? 동부사랑의교회 건물입니까? 아니에요. No thanks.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 베드로 대성당에 가면요, 지금도 400 몇 년 동안 그 성당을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유명한 교회들 치고 여러분 거대한 성전을 짓지 않은 교회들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다 사라진 교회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성전 건물을 구입하는데 여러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전 건물 구입하는 것이 절대 우리의 목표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 때문에 기뻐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 태평성대의 시대에 모든 것들이 잘 되는 시대에 주님은 솔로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던 자마다 놀라며 비웃고, 네가 하나님을 버리면 그 성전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죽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과 동행하여 살 것을 우리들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자 성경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창호비 수성난이다.
그러니까 창업하는 것도 참 중요한데 그것을 지키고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것이 더 힘들다는 겁니다. 여러분, 결혼하기 전보다 결혼한 다음이 훨씬 어렵다는 거 아시죠? 뱃속의 아기보다 나온 아기가 훨씬 더 어렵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 취업을 못했다면 그렇지만 취업을 하고 막상 여러분 직장에 다니면 여러분 훨씬 더 고통스럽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요? 여러분, 아이가 뱃속에 영혼이 있다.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 아이가 던져주는 기쁨이 얼마나 큽니까? 직장생활이 힘들어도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꿈을 성취하고 여러분 미래를 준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떤 위치, 어떤 상황 속에서 머무르지 않고 계속해서 주님은 우리들이 영적으로 성장해서 다윗과 같이 끝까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동부사랑의 교회가 이번에 건물을 구입하면서 더 좋은 건물, 더 좋은 시설, 더 편안하고 안락한 모습, 이것을 추구하는 교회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 저도 하고 싶은 일이 많아요. 여러분, 이 앞에 보면요, 이 불이 얼마나 밝은지 여러분들이 얼굴이 잘 안 보입니다. 저는 이제 하도 봐서 어둠 속에서도 여러분을 캐치해낼 수 있는 영안이 열렸습니다. <laughs> 보통 분들은 못 봅니다. 그러나 저는 잘 봅니다. 누가 눈을 감고 있구나, 오늘 피곤하구나, 시계를 보는구나, 저 분 빨리 가고 싶은데 어떻게 오늘 설교가 또 깊어지는 것 같고 은혜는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지? 여러분, 제가 표정만 봐도 다 압니다. 어떤 분은 아예 자려고 자리를 어디에 잡았는가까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때는 여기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기적 같은 역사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비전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권능으로 아버지 이 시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다 내놓을 수 없는 긴급한 기도 제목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기도 제목이 있는 분은 한 가운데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기도 제목이 있는 분은 한 가운데로 들어가십시오. 예. 기도 제목이 어디 아픈 곳이나 힘든 곳 이런 거 있는 것은 예, 너무너무 또 다 들어가지 마시고 예, 들어가십시오. 기도 제목이 있는 분은 자, 여러분 그분에게 다 손을 얹습니다. 이 시간에. 예, 가운데 들어간 그분에게 한번 다 손을 얹습니다. 여러분 한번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은혜와 능력과 권능으로 아버지 우리를 채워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오니 능력과 권능으로 우리를 채워주옵소서. 그 영광의 손길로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오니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길 줄로 믿습니다. 은혜와 능력과 권능으로 우리를 채워 주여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동산을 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아버지 우리를 주옵소서. 하나님의 기적 같은 역사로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역사하여 주옵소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 충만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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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 다시 한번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이 시간 역사해 주시고 은혜와 능력과 권능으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와 능력과 권능으로 주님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적 같은 놀라운 역사로 주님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의 손길로 주님 우리를 역사하여 하늘문을 열어주시어서 만물이 주의 것인데 전도와 선교를 위하여 헌신하기로 작정하는 모든 자들에게 불붙듯이 부어 주옵소서. 건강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의 축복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고도 남음이 있는 아버지 복음의 복음됨이 아버지 그들의 삶 속에 드러나고 나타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동부사랑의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건물을 자랑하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건물 구입을 자랑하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을 살림을 자랑케 하여 주옵소서. 구제와 긍휼이 아버지 하나님과 지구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의 도움을 받고자 하는 자는 누구든지 어떤 단체든지 마음껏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능이 일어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차세대가 살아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문화 열방 가운데 이 세상을 완전히 뒤집어낼 수 있는 차세대를 키워낼 수 있는 교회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충만 역사하심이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힘임을 믿고 오직 주님께만 내 마음을 두고 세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사랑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생업과 비즈니스와 남은 생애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축복이 온전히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